마지막 시그널 제1장. 엄마, 있잖아. 직장을 다니는 남편과 보험 설계사로 일하는 나에겐 중학교 2학년인 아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부부가 맞벌이를 하다 보니 아이에게 신경 쓸 시간이 많이 없었습니다. 고작해야 밥은 먹었는지 학원은 다녀왔는지 시험은 잘 봤는지 정도의 이야기가 아이와 나 사이 최선의 대화였습니다.
엄마, 있잖아. 나 물어볼 게 있는데.
엄마 지금 늦었는데 급한 얘기 아니면 나중에 하자.
아, 알았어.
아, 용돈은 식탁 위에 올려놨으니까 까먹지 말고 챙기고.
응, 오늘 몇 시쯤 들어와?
오늘도 좀 늦을 거야. 냉장고에 반찬하고 준비해놨으니까 밥 꼭 챙겨 먹고. 그렇게 며칠이 지났습니다. 제2장. 오늘은 좀 쉬면 안 될까?
학교 다녀왔습니다.
학원은? 오늘 학원 가는 날 아니야?
몸이 좀 안 좋아서.
학원비가 얼만데 잠깐이라도 갔다 와야지.
엄마, 오늘은 좀 쉬면 안 돼?
왜?
몸이 안 좋아서.
호연아, 너 학원비가 얼만 줄 알아? 옷은 또 그게 뭐야? 저번에 사준 패딩은 어딨어?
학교에 두고 왔어.
너도 참, 다음 주면 시험이잖아. 가서 조금이라도 더 들어야지. 다른 애들은 지금 눈에 불을 켜고 공부한다는데 넌 누굴 닮아서 그렇게 비실비실하니? 엄마가 태워줄게. 가자.
아, 아니야. 그냥 혼자 갈게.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아야만 하는 사회. 힘들어하는 아이를 보면 안쓰러웠지만 먼 훗날을 생각하면 쉽게 쉬게 할 수 없었습니다. 아이가 아픈 건 몸이 아니라 바로 마음이었다는 걸 그땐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다녀왔습니다.
고생했어. 몸은 좀 어때? 괜찮아?
괜찮아요.
거 봐. 주변의 친구들이 열심히 하니까 아픈 것도 까먹게 되지? 나중에 너 대학 가고 좋은 데 취직하면 그걸로 다 보상될 거야. 나중엔 이 엄마한테 고맙다고 할걸?
음,
얼른 씻고 밥 먹자. 엄마가 너 좋아하는 불고기 해놨어.
오늘은 그냥 일찍 잘게.
왜? 그래도 밥을 먹어야 내일 또 공부하는 힘이 생기지.
엄마.
어? 왜?
아, 아니야.
에이구, 싱겁긴. 그럼 오늘은 씻고 일찍 자. 아픈 몸을 이끌고 학원을 다녀온 아이가 참 대견스러웠습니다. 제3장 시그널.
그렇게 며칠이 지난 어느 아침. 호연아, 자, 멸치도 좀 먹고 편식하지 말고 골고루 먹어. 그래야 두뇌 회전이 잘 된대.
엄마, 아빠는?
오늘 중요한 회의 있다고 아침 일찍 나가셨지? 왜?
그냥, 엄마, 나 용돈 좀 줘.
너 용돈 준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다 썼어?
그냥 친구들하고 이것저것 사 먹는다고.
알았어. 이거면 되지?
그리고 엄마, 아니야.
응? 왜 말을 하다 말아?
우리 반에 진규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런데?
걔는 매일 혼자 급식을 먹거든.
왜? 친구가 없어? 왕따?
다들 그 친구랑은 말도 안 하고 밥도 같이 안 먹어. 근데 그 친구가 너무 불쌍해 보여서 내가 그 친구랑 같이 밥을 먹어줄까 하거든.
그 친구 공부는 잘하니?
그냥 보통.
호연아, 네 마음은 너무 잘 알겠는데 그 친구랑 너무 가깝게 지내지 마. 괜히 그 친구랑 어울리면 너도 똑같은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 알았지? 그냥 모른 척해.
근데,
아무 말 말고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해.
응, 알았어. 나 그만 먹을래.
왜? 먹다 말고?
배불러. 근데 엄마,
어? 왜?
아니야.
으이구, 조심히 다녀와. 오늘도 공부 열심히 하고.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아이를 학교에 보냈습니다. 식탁 위 아이가 놓고 간 휴대폰이 덩그러니 있었고 난 별 생각 없이 아이 방에 두고 서둘러 출근을 하였습니다. 제4장 남의 이야기. 여보세요? 호연 엄마, 혹시 소식 들었어요? 네? 무슨 소식이요? 방금 애들 학교에서 애 하나가 옥상에서 떨어졌대. 어머, 끔찍해라. 몇 학년이라는데요? 2학년이래. 지금 수습한다고 학교에 경찰이 오고 난리도 아니라네. 어휴, 애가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으면. 그러니까 요새 엄마들이 너무 극성이라 애들이 너무 힘들어요. 내 말이. 우리라도 애들한테 신경 쓰고 잘해줘야 될 것 같아. 그러게요. 아, 오늘 아침에 호연이가 같은 반 친구가 따돌림 당하고 있다고 하던데 또 그 친구가 아닌가 모르겠네요. 아휴, 수엄마, 나중에 커피 한잔 해요. 그래, 알았어, 알았어. 전화기 너머로 들려온 끔찍한 소식. 아침에 호연이에게 들었던 그 친구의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딱한 마음, 걱정도 잠시 없고 난 서둘러 약속된 고객을 만나러 갔습니다. 다른 날보다 많은 스케줄과 계속되는 미팅에 정신없이 바빴습니다. 몇 시간 후 부재중 통화 35건, 수많은 부재중 전화와 문자 메시지. 휴대폰을 보는 순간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5장 악몽. 여보세요? 네? 지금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이름은 맞는데 그럴 리가 없어요. 전화기 너머에 믿기 싫은 이야기들이 나의 몸과 마음을 부들부들 떨게 만들었습니다. 나의 아이 이름이 들리는 순간 난 숨이 멎은 듯 얼어붙었습니다. 그렇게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아, 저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네? 여긴 영안실이잖아요.
7월 11일 화요일 15시 21분경 이호영 군이 사망했습니다.
네? 아니에요. 이럴 순 없어요. 악몽 같은 이야기, 생각지도 못한 끔찍한 이야기, 모두 꿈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꿈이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꿈이 아니었습니다. 호연이가 내게 이야기했었던 진규라는 친구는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 친구는 바로 호연이 자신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엄마인 나에게조차 외면당한 호연이는 이 세상에 혼자 남겨진 그 절망적인 마음으로 세상을 등져버렸습니다. 그날 아침 한 번만이라도 아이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또 따뜻하게 품어주었다면, 그 친구에게 친구가 되어주라는 한마디 말만 해주었더라면 호연이가 그렇게 외롭게 떠나진 않았을 텐데 하는 죄책감이 나를 더욱 옥죄어 왔습니다. 그렇게 하나밖에 없던 호연이를 내 가슴에 묻게 되었습니다. 호연아, 엄마가 정말 미안해. 그렇게 아픈 널 혼자 내버려둬서. 이 못난 엄마가 정말 미안해. 우리 호연이 하늘에서는 부디 외로워하지 마. 이 엄마가 늘 너를 기억할게. 사랑한다, 내 아들.
아이를 가진 세상 모든 부모님들께 당부드립니다. 아이의 사소한 말들을 절대 무심코 흘려듣지 말아주세요. 어쩌면 그 한마디가 아이가 보내는 마지막 시그널일 수도 있으니까요.